예, 펜앤드마이크 100만 구독자 됐다고 축하를 먼저 해주셨네요. 상사와님 고맙습니다. 펜앤드마이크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어제 저녁 9시 40분경에 유튜브 100만 구독자를 돌파하게 됐습니다. 오늘 있기까지 많은 분들이 정말 진심으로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100만 구독자의 사랑을 받는 오늘 있기까지는 여러분들의 응원과 또 진심 어린 기원이 있었기 때문에 달성하게 됐습니다. 펜앤드마이크는 문재인 정부의 서슬이 퍼렇던 2018년이죠. 2018년 1월 2일 국내 유튜브의 선두주자로 탄생을 했습니다. 그동안 모진 풍파와 여러 가지 어려운 세월을 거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막혀있던 응어리가 터지는 듯한 느낌으로 또 하나의 산을 넘게 되었습니다. 섭섭함이 있어도 때론 마음에 들지 않아도 펜앤을 꿋꿋이 응원해주고 지켜주신 많은 분들이 계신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이 펜앤드마이크는 이제 대한민국의 언론 생태계 그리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파괴력 있고 파격적으로 새로운 뿌리를 내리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저희는 곧바로 200만 구독자의 고지로 달려갈 것입니다. 또 좋은 프로그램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정론 직필, 언론은 정론 집필 해야죠. 정론 방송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두 가지 이벤트를 하는데요. 8월 26일 프레스센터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100만 기념 펜앤이 쏘는 그런 두 가지 이벤트입니다. 첫 번째는 8월 100만 기념으로 해서 8월 26일 월요일 오후 2시 30분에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에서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참석 신청을 하고 또 오시는 분들께 기념품을 드립니다. 참석 신청은 pennmik17@gmail.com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pennmike17@gmail.com입니다. 이름과 전화번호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들이 참석자를 사전에 체크하도록 하겠고요. 8월 26일 오후 2시 30분 프레스센터입니다. 또 하나는 100만 기념 영상 콘테스트 공모전을 합니다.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고요. 8월 22일까지 영상을 보내주시면 당첨자께 상품을 보내드립니다. 영상 3분 안팎의 분량으로 만들면 되고요. 영상 주제는 6가지 가운데 하나를 골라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윤석열 정부에 바란다. 두 번째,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이유. 세 번째, 가장 존경하는 인물과 그 이유. 네 번째, 펜앤이 이래서 좋다. 다섯 번째, 춤과 노래 등 장기자랑. 여섯 번째, 기타 자유 주제입니다. 영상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보내실 곳 pennmike17@gmail.com 닷컴입니다. 100만 구독자 달성에 많은 분들 응원해 주셨고요. 나른한 의원님 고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시작하겠는데요. 자, 검찰 김명수 전 대법원장 소환 조사 통보했죠. 자, 김명수 전 대법원장 6년간 문재인 정부 때부터 대법원장을 했는데 김명수 사법체제 어떻게 됐습니까? 한국의 사법부 체제를 근간을 흔들었다는 평가가 많았죠. 문재인 정부 시절에 민주당의 법관 탄핵 추진을 위해서 임성근 당시 고법 부장판사의 사표를 수리하지 않아 직권남용 등으로 고발된 사건이죠. 여기에 국회에 거짓말을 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사법부 수장이 거짓말을 하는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아, 법원 사법부 이거 추태 김명수 사법부가 적나라하게 보여줬죠. 자, 이 문제부터 시작할 텐데요. 우선 송원재 대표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또 이 100만이라고 하는 이 축하의 순간에 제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네.
우리 소위 정치 시사 유튜브의 초대형 이 유튜브를 가르는 그걸 100만으로 이야기를 하죠.
예.
또 골드 메달을 획득하게 되겠는데 가장 뭐 축하받아야 될 분들은 역시 펜앤마이크 구독자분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유튜브는 말 그대로 이 정보의 바다입니다.
예.
이 유튜브가 시작된 지 10년 이렇게 되죠, 가까이. 굉장히 많은 성향의 시사 유튜브들이 있어요.
예.
제가 보기에는 이제 지금은 뭐 전 국민이 기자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훈련받은 뭐 기존의 기자였죠.
예.
출신이죠. 이런 시각에서 봤을 때 우리 유튜브도 시사 이 유튜브도 좀 이 내용이 공정하고 그런 것으로도 지금은 이제 뭐 유튜브 시대지 않습니까? 광고 시장 자체가 70%, 80% 유튜브로 옮겨왔어요.
예.
이건 유튜브가 중심이라는 것이거든요. 이 유튜브 시장 전체의 이 정보의 흐름이 이제는 바로 잡혀 가려면 경쟁력 있는 공정한 유튜브들이 자기 역량, 힘을 발휘를 해야 한다.
네.
결국 뭐 시장입니다. 공정한 자유 경쟁이죠. 이 경쟁에서 이겨나가는 모습. 제가 펜앤마이크 100만에서 생각하는 대목입니다. 이 200만이 되고 300만이 돼서 새로운 우리 유튜브 시장의 질서가 만들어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예. 유튜브 시장 자체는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보수 성향의 유튜버들이 먼저 시작을 했고 상당히 초반에 승기를 많이 잡았지 않습니까? 근데 최근에 유튜브 상황은 전체적으로 국내 시장은 이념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볼 때 이 좌우 어떤 구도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대략?
지금 보수파가 훨씬 유튜브 쪽은 강하다라고 보고요.
예.
뭐 여전히 물론 좌파 쪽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좌파 쪽은 가짜뉴스가 강해요.
가짜 뉴스.
저도 유튜브를 합니다. 제가 아까 이게 의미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저도 유튜브를 하고 썸네일을 만들면서 이 과장, 가짜뉴스의 유혹을 받습니다. 제가 언제나 이 예를 들거든요. 개가 사람을 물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예.
개는 당연히 사람을 뭅니다.
예.
근데 사람이 개를 물었다라고 해야 관심이 가거든요.
<laughs> 예.
이게 가짜뉴스가 횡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지금 가짜뉴스에 대한 단속법도 없습니다.
예.
없는 겁니다, 이게. 가짜뉴스는 언론이 아닙니다. 개가 사람이 아니듯이 가짜뉴스는 언론이 아니거든요.
예.
그런데 가짜뉴스를 하고도 이 언론의 자유 뒤에 숨으려고 하는 것들을 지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좌파 쪽의 유튜브가 일부 힘을 쓰는 것은 가짜뉴스에 기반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요.
예.
물론 뭐 보수 우파도 가짜뉴스가 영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시장이 바로잡아져 갈 계기가 될 수가 있다. 펜앤마이크가. 저는 그런 점에서 저도 힘을 얻고요.
예.
축하드리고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방통이라든가 뭐 방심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유튜브 시장 내에서 건전한 시장을 육성하기 위한 역할도 하겠지만, 사실은 유튜브 내에서 경쟁 내에서 정론을 방송하는, 그리고 진실을 방송하는 그 유튜브 방송들이 경쟁 시장에서 우위에 서야 자연 퇴출되는 그런 가짜뉴스 방송이 자연 퇴출할 수 있도록 경쟁 시장에서도 이겨야 되겠죠?
자유 경쟁에서 공정한 언론이 이길 수 있는 걸 보여줘야 합니다.
예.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고요. 그 가짜뉴스는 한 번씩 이게 사람이 개를 물었다라고 하면 관심은 쏠려요.
예.
근데 이게 한 번 쏘고 두 번 쏘고면 재미가 없어집니다. 이 가짜뉴스나 과장하는 언론의 특징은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 오랫동안 제가 뭐 방송에 있다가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이게 많은 예측들이 틀립니다. 또 말이 굉장히 빨리 바뀝니다. 펜앤마이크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건데요. 제가 펜앤마이크 출연하면서 제가 제 말에 제 스스로 이렇게 제한을 두는 적이 없습니다. 이게 제대로 된 언론이거든요.
예.
제가 어떤 유튜브에, 다른 유튜브에 가게 되면 많은 제약을 제 스스로 줘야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또 많은 요구가 <laughs> 들어오게 됩니다.
아,
저도 방송국에서 PD를 하고 방송 진행을 해봤거든요.
네.
이 방송국은 언제나 그런 요구를 하게 되죠.
예.
이런 것들이 없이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유튜브 시장이 되어야 하는데, 보시면 이 방송이라는가 유튜브도 이 자기 주장과 팩트가 뭐 굉장히 이렇게 교묘하게 섞여 있습니다. 근데 팩트와 팩트에 대한 과학적 검증을 이 도외시하는 자기 주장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 이제 사이비 종교로 가는 거거든요. 이 부분을 잘 보시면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펜앤마이크가 그렇지 않고 100만을 돌파했다라고 하는 것에 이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마이크는 앞장서 자유와 민주를 외쳤습니다. 자유파 정권 탄생을 위해 싸웠습니다. 2024년에도 펜앤마이크는 쉼없이 달려갑니다. 민주주의 체제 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왜곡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2024년에도 펜앤마이크를 응원해 주십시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